안녕하세요. 알고리즘 투자자이자 quant 금융 data scientist 라일라입니다. 오늘은 S and P 오백이 상승하면서 대부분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일라이밸리, 방산주, 에너지주 등이 상승하면서 시장의 흐름을 맞춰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어쨌든 내일은 지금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벤트 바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그것을 기다리면서 시장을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시장은 지난 백 년간 꾸준히 우상향했지만 그 바탕에는 십 년에 한 번씩 나타나는 혁신적인 기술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AI 사이클을 이끌고 있는 엔비디아의 혁신 사이클이 지속되는 한 우리는 걱정할 필요 없이 계속해서 투자를 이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어느 순간 에이아이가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되고 일상적으로 사용되는 시점이 오면 그 이후로도 오 년에서 십 년은 더욱더 상승할 수 있을 것이며 새로운 반도체 시대가 끝날 때까지 우리는 반도체와 관련된 친구들을 매수해야 한다고 봅니다. 오늘도 시장의 방향성을 살펴보면서 주식 비중과 전략을 고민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 분 차트를 보시면 지난주 금요일 급등 이후 큰 변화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고 금요일에 돌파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S and P 오백 지수를 보시면 다시 한번 최고점을 향해 나아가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결국 엔비디아의 실적을 본 시장 참여자들의 투표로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소음에도 불구하고 연금 계좌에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냥 S and P 오백을 적립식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NASDAQ 역시 오늘 많은 상승을 이루면서 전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결국 이를 결정짓는 것은 엔비디아의 실적과 AI 사이클에 대한 기대 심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많이 못 사셨더라도 조급해하시지 마시고 이럴 때일수록 실적이 좋은 주식들을 다시 한번 공부하셔서 매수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소형주 지수는 오늘 약간 상승했는데 금요일 돌파 이후 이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여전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지수 자체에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오늘 약간 상승했지만 최근 다소 하락하며 오십 일 이동평균선 밑으로 내려간 상태입니다. 모멘텀 투자자였다면 매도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지금이 크게 분할 매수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금요일 크게 돌파한 뒤 어제 소폭 하락, 오늘 다시 소폭 상승하면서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입니다. 역대 전고점을 돌파할 때는 항상 한두 번 되돌림이 있기 마련이므로 지금은 그런 과정으로 보이며 결국에는 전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여전히 탐욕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엔비디아 실적 이후 계절적 요인으로 하락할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이런 단기적 흐름과 상관없이 긴 시각에서 시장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시장은 여전히 모든 주요 지수가 상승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 추세가 이어질지 아니면 계절적 요인이 더 강하게 나타날지는 결국 내일 장마감 후 나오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에 따른 목요일과 금요일 시장 반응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장기 투자자라면 지금 에이아이 혁신 사이클이 겨우 삼 년차에 접어들었다는 점을 감안해 주저할 필요 없이 주도주를 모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주도주란 결국 에이아이 혁신을 이끌고 있으며 실적이 좋은 회사들일 것입니다. 스윙 투자자라면 지난주부터 다시 한번 좋은 차트 패턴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찾아 매수를 이어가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어떤 매크로 이벤트가 시장을 흔들더라도 실적이 좋고 기술적 패턴이 갖춰진 종목이라면 계절성 때문에 매수를 주저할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장기 투자자는 큰 흐름으로 시장을 바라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주도주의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아이의 왕, 주식의 왕 엔비디아는 오늘 기대감으로 인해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내일 당연히 실적은 잘 나오겠지만 시장의 반응에 따라 방향성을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적 발표는 내일 장 마감 이후 나오기 때문에 결국 목요일쯤 돼야 시장의 방향이 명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 전까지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어 보입니다. 엔비디아는 현재 사 주째 횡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실적 발표로 이 횡보가 깨질지 아니면 더 길어진 조정으로 이어질지는 목요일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란티어는 오늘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특히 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아름답게 지켜내며 횡보 중인데 이는 팔란티어에게 꼭 필요한 시간이라고 봅니다. 이 구간에서 두세 달 정도 베이스를 형성해준다면 충분히 계속 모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간 차트로 봐도 뚜렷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으며 매도의 신호는 보이지 않습니다. 테슬라는 오늘 일 퍼센트 상승했지만 아직 뚜렷한 추세가 생겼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여전히 삼백육십칠 달러 밑에서 머물고 있기 때문에 이 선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추세 전환으로 보지 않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테슬라에 자금을 묶어둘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핀테크 리더 로빈후드는 오늘 소폭 상승했지만 지난 두 달간 횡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그동안 많이 오른 주식이라 당연한 흐름이며 최소 삼 개월에서 길게는 육 개월 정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문제없이 보유 가능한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 에너지 리더 지버노브는 오늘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현재는 베이스 형성 구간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 천천히 매수하든 조금 더 기다리든 투자자의 성향에 따라 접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앞으로도 이어질 전력 수요 사이클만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제 정배열을 만들었던 로켓랩은 오늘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며 추가 자금이 유입된 모습이어서 상승 모멘텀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우주 물류의 미래, 로켓랩은 앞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우주 관련 산업을 생각하면서 매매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네트워킹 리더 크리도 테크놀로지는 오늘 사 퍼센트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다만 크리도의 실적은 엔비디아에 달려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시장의 기대에 못 미치면 함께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엔비디아 실적을 꼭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오늘도 시장 사이클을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엔비디아 실적이 불안하셔서 혹시라도 급락하면 팔고 도망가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까봐 천구백구십 년대 인터넷 사이클을 이끌었던 시스코의 장기 차트를 공유드리고 싶습니다. 새로운 기술이 등장해 전파되는 데에는 수십 년이 걸립니다. 인터넷 사이클은 약 십 년간 이어졌고 마지막에 무지성 매수로 인해 버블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에이아이가 버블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이제 겨우 삼 년 차입니다. 주변을 둘러보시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에이아이를 쓰고 계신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결국 모든 사람이 익숙하게 쓸 때까지 혁신 사이클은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애플 역시 좋은 예시입니다. 금융위기 이후 시장을 이끌었고 스마트폰은 이천팔 년 처음 나왔을 때 학생들과 직장인 위주로 사용되다가 점차 부모님, 아이들, 심지어 할머니, 할아버지들까지 쓰게 되면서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새로운 기술은 모두에게 전파될 때까지 혁신 사이클이 이어지는 법입니다. 그 말은 그 혁신 사이클의 시작을 이끌었던 기술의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엔비디아는 이제 겨우 삼 년 차입니다. 버블이라고 하기엔 너무 이릅니다. 아직 모든 가전제품에 에이아이가 탑재된 것도 아니고 로봇에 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들어간 것도 아닙니다. 갈 길이 멉니다. 그렇기에 엔비디아는 실적 하나가 아쉽게 나왔다고 해서 던지고 떠날 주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최근에 진입한 투자자라면 급락 시 손절이 필요할 수 있겠지만 오래전부터 에이아이와 엔비디아를 매수해 오신 분들이라면 지금은 보유 관점이 가장 적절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장 사이클을 보면 현재 십팔 주차 조정 후 십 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차트와 비슷하게 지난 사 주간 횡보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는 결국 엔비디아가 이제 더 올라가자라고 시그널을 줄 때까지 시장이 본격적으로 움직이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번 사이클이 계절적 요인으로 구, 시월에 조정을 거칠지 아니면 중간중간 작은 흔들림만 거치며 상승을 이어갈지는 결국 엔비디아 실적과 시장의 반응이 결정할 것입니다. 실적 자체는 분명 좋게 나오겠지만 시장 반응이 부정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언제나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장 위험한 패닉 셀만 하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 사이클은 여전히 초기입니다. 오늘도 저희 전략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방구석 헤지펀드 매니저 라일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